네, 마르크스와 같이 활동했던 어, 봉기주의자 바이틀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이틀링은 무정부주의자에서 공산주의로 넘어가는 그러한 음, 과도기에 있었다고 보겠습니다. 크게 보면 이제 무정부주의자, 봉기주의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프레이션을 점령한 아, 프랑스 포병대 장교와 그 가정부 사이에서 어, 프로이시안, 즉 독일이죠. 어, 마그데부르크에서 사생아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이제 프랑스 군인이고 어머니는 음, 독일인 하녀였다는 거죠. 그의 부모는 이제 결혼하지 않았고, 즉 사생아기 때문에 그의 아버지는 이제 어, 결혼 안 했지만 애인과 아, 아들을 돌봤다고 합니다. 주기적으로 어, 군에서 봉급을 받으면 음, 보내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이틀링이 네 살 때 천팔백십이 년에 프랑스가 러시아를 침공할 때 바로 이제 그 프레이션의 프랑스 점령군이었던 바이틀링의 아버지도 러시아로 파병돼 에, 참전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후에 이 소식이 이 끊어져서 어, 전사한 것으로 이렇게 추정되고 어, 그 이후에는 이제 아버지의 재정적인 지원이 없었기 때문에 에, 바이틀링의 어머니는 하녀와 요리사로 어, 생계를 이어갔고 어, 바이틀링 이제 어머니가 바쁘기 때문에 외할머니나 아, 다른 사람한테 맡겨져서 어, 이렇게 양육을 받으면서 어머니와도 떨어져 있으면서 매우 어, 가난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 바이틀링은 이제 민중 출신이라 보겠죠. 어, 봉기주의자들 중에서도 가장 계급이 이 좋은 음, 피지배 계급 민중 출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이틀링은 이제 마그데부르크의 공립학교에서 어, 초등 교육 정도를 받았고 어, 그 이후에는 아, 지역 도서관에서 주로 역사에 관한 서적들을 어, 독학을 하면서 지식을 쌓았다고 합니다. 그는 열두 살까지 로마 카톨릭식의 엄격한 아, 교육을 받았고 또 성경 공부죠. 어, 성경 공부도 많이 했기 때문에 성경에 능통해서 평생 음, 성경을 인용했다. 그러니까 성경을 많이 외우고 있었다는 겁니다. 아, 바이틀링은 이제 아버지가 아, 프랑스 장교고 태어난 곳은 독일이었기 때문에 프랑스와 독일어를 모두 구사했고 나중에 영어와 이탈리아의 기본적인 수준을 익혔다고 합니다. 아, 바이틀링은 어렸을 때 재단사, 제자로 들어가서 주인과 함께 살면서 어, 재단 기술을 배웠습니다. 도제, 그죠? 어, 도제로 들어갔다는 거죠. 그는 열여덟 살에 직공으로 어, 독립했고 어, 일자리를 찾아서 어, 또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도시를 떠돌아다녔습니다. 대부분의 직공들이 이렇게 아, 마스터, 그죠? 장인과 같은 지역에서 경쟁할 수 없었기 때문에 장인이 있는 지역, 스승이 있는 지역을 떠나서 일자리와 기술을 배우러 다녔다고 합니다. 천팔백삼십 년에 라이프치히에 체류할 때 어, 여성 재단사의 조수로 일하면서 이때부터 정치에 아, 아, 음, 스물한두 살 때겠죠. 이때부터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풍자시를 아, 쓰기 시작했답니다. 아우구스트 실링과 아, 사회주의와 공산주의에 대한 음, 토론을 즐겼고 이 두 사이의 서신 교환은 바이틀링이 죽을 때까지 미국에 가서도 평생 예, 유지됐습니다. 천팔백삼십이 년에 드레스덴에 잠시 머물다가 천팔백삼십사 년 오스트리아 빈이죠. 빈으로 가서 유명한 어, 디자이너입니다. 유명한 여성옷 디자이너의 재단사 밑에서 높은 임금을 받으면서 상대적으로 어, 안정적 음, 생활을 했습니다. 그는 다시 천팔백삼십오 년 파리를 거쳐서 어, 독일로 갔다가 천팔백삼십육 년 다시 이 빈으로 어, 돌아옵니다. 이때는 이제 여성복이죠. 여성복에 붙이는 인공꽃과 장식품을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그는 이 빈, 오스트리아 빈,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이 최고의 그 유럽의 중심지입니다. 빈 체제. 천팔백 나폴레옹이 그 몰락한 이후에 오스트리아죠. 오스트리아가 유럽을 지배했는데 바로 빈, 그 오스트리아 수도이기 때문에 유럽의 최고의 도시죠. 그래서 유행을 많이 타는 패션의 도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곳에서 여성의 옷이죠. 여성의 아, 의상을 만드는 일을 했기 때문에 직업상 여러 명들의 어떤 손님이라든가 혹은 여성 디자이너들과 아, 연애도 하고 관계를 맺고 뭐 이런 음, 세월을 보냈고 그중에 아는 여성 재단사와 약혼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여성이 이 절도 혐의로 수감되면서 어, 결혼은 아, 성사되지 못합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가을 바이틀링은 아, 이 년 전에 잠깐 방문했던 파리로 아예 이주합니다. 그가 파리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천팔백삼십사 년에 주로 독일 망명객들에서 결성된 추방자 동맹이죠. 그 추방자 동맹의 회원, 회원이 됐고, 이 추방자 동맹이 아, 그가 파리에 도착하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어, 정의자 동맹으로, 의인 동맹, 정의자 동맹으로 전환됐고, 그는 이 조직에도 어, 가입된 상태입니다. 그는 사 년 동안 파리에서 머물렀는데 푸리에, 오웬, 카베 등 공상적 사회주의자의 사상을 접했고, 그 바이틀링도 자신의 어떤 공상적 사회주의 모델에 대해서 어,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 시, 이 시기에 아, 바이틀링은 다비드 프리드리히 슈트라우스 예수의 생애라는 책을 탐독을 했는데, 아, 슈트라우스는 이 책에서 헤겔 철학과 기독교를 결합하고 과학과 종교를 조화시키면서 독일의 교회와 아, 성직자를 매우 비판을 하면서 원시 기독교죠. 원시 기독교의 공산주의 정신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바이틀링은 이 책에 많은 영향을 받고 어, 원시 기독교의 공산주의, 혁명적인 기독교 사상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 사회주의적인 경향을 지닌 위그 플라시테 로베르 드 라브네라는 이름이 긴데 민중의 책이라는 것을 독일어로 어, 번역하기도 합니다. 그는 재주가 많아서 노동자들을 위한 가곡 열두 곡을 작곡하기도 했고 어, 사회 문제에 대한 논문을 쓰면서 활발한 저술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는 이제 프랑스어를 좀 더 많이 배우면서 어, 프랑스 공산주의자와 영국의 로버트 오웬과 같은 저서를 읽었지만 음, 점차 이러한 공상적 사회주의가 아, 사회 변혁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이 공상적 사회주의에 대해서 비판적 입장을 가지게 되면서 사회 변혁에 관한 급진적인 지- 입장을 지니게 됩니다. 바이틀링은 어, 전문 재단사죠. 요즘으로 치면 디자이너, 어, 재단사로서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됐고 시간도 있었고 또 노동자로서 독학으로 인해 학식과 웅변이 뛰어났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이 정의자 동맹의 지도부가 아, 됩니다. 그는 이제 자기 책도 쓰기 시작하는데요. 천팔백삼십구 년에 그의 첫 번째 작품은 현실의 인류와 아, 당위의 인류, 그러니까 현재의 인류와 상태를 진단하고 미래의 인류의 방향을 쓴 건데 이 책들이 노동자들에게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약 혁명적 내용 때문에 금서가 됐지만 유럽의 여러 나라에서 이 책이 번역되고 바이틀링도 아, 어느 정도 유명한 인사가 됩니다.
이 책은 기독교 교리문답 형식으로 작성됐으며 의인동맹의 정의자 동맹이죠. 어, 공식 강령으로 채택되기도 합니다. 그는 사회에서 노동과 부의 불평등한 분배가 화폐 체제의 결과라고 어, 주장을 하게 된다. 즉 화폐 체제, 예, 화폐 체제가 불평등을 낳았다는 거죠. 그는 무, 무장봉기를 통해서 어, 무정부주의적인 재산 공동체, 바로 공산주의죠. 어, 이거를 건설할 것을 어, 주장을 합니다. 바이틀링이 주장하는 이 재산의 공유, 재산 공동체는 단순, 단순히 이제 공화국, 민주공화국에서 평등을 유지하는 수단이 아니라 오히려 전혀 다른 사회 질서의 기초 조직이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 평등이죠. 평등을 보충하거나 보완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자본주의 사회를 공산주의 사회로 바꾸는 그러한 의미에서 이 재산의 공유, 재산 공동체를 주장했다는 겁니다. 이러한 재산 공동체는 보편적인 노동 의무에 기초하고 어, 중앙집권적인 경제 조직으로서 각각의 천 명 정도 이루어지는 이러한 음, 가족적 결사체와 이 가족적 결사체에서 선출되는 음, 상원으로 어, 구성되었다. 그러니까 가족과 가족이 모여있는 결사체죠. 약 천 명 정도. 정의자동맹은 천팔백삼십구 년 구월에 블랑키의 계절협회에 일으킨 무장봉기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바이틀링의 정의자 동맹은 이 블랑키주의자들과 함께 아, 파리시청이죠. 파리시청 주변의 바리케이트에서 이러한 독일 망명 노동자들이 프랑스 노동자들과 함께 용감히 무장봉기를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무장봉기는 실패하고 어, 정의자 동맹의 지도부인 샤퍼와 바우어는 투옥되었고 이들은 나중에 또 다른 지도자인 몰과 함께 영국으로 어, 탈출합니다. 아, 블랑케와 바르베는 음, 사형을 받았다가 종신형으로 감형되었고 아, 바이틀링은 체포되거나 기소되지는 않았지만 아, 그의 정의자 동맹이 다른 프랑스 사회단체와 함께 해체되었고 바이틀링도 역시 활동의 중심지를 런던으로 어, 옮기게 됩니다. 아, 파리에서의 봉기는 음, 유럽 전체에 알려졌고 바이틀링은 천팔백사십 년 어, 정의자 동맹의 공산주의를 선전하는 임무를 받고 어, 상대적으로 정치적 자유가 보장되는 스위스죠. 스위스로 잠입합니다. 스위스는 이제 군주제가 아니라 공화국, 도시공화국이었기 때문에 정치적 자유가 어느 정도 보장됐다는 겁니다.
천팔백사십일 년 블랑키자들이 일으킨 또 다른 반란이 예, 실패한 후에 이 정의자 동맹, 의인 동맹이죠. 어, 지도자인 식자공 칼 샤퍼와 하인리 바우에르가 체포됩니다. 이들은 징역을 살고 어, 망- 런던으로 어, 망명했고 바이틀링은 이제 스위스의 제네바, 아, 베른을 거쳐서 천팔백사십삼 년에 쥐리히에 정착을 합니다. 그는 이제 경찰의 감시를 받으면서도 노동자를 상대로 설교를 하면서 약 천삼백 명 정도의 회원들을 거느린 열일곱 개의 노동자 단체를 조직을 합니다. 그는 천팔백사십이 년에 조화와 아, 자유의 보장이라는 책을 출판했고, 이 책은 어, 브루노 바우어, 루트비 포이르바하, 미하일 바쿠닌 등 그 당시에 유명한 혁명가와 무정부주의자들에게 칭찬을 받습니다. 바이틀링은 노동자들을 위한 협동조합 주점을 만들어서 회합 장소로 사용했고, 어, 천팔백사십삼 년 어, 쥐리히에서 바이틀링 바쿠닌과 아, 회동을 합니다. 이 즈음에 스위스 경찰들은 이 바이틀링과 그의 동료를 감시하고 보고서를 작성했는데 그 보고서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바이틀링은 천팔백사십삼 년 유월 팔 일 봉기를 계획하다가 스위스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그는 결국 혁명을 선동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공산주의자로 묘사하고 마리아의 사생아로 묘사했다는 이런 책 내용 때문에 천팔백사십삼 년 십일월 육 개월의 형을 받습니다. 이때 다수의 문건들이 에, 압수돼서 의인동맹, 정의자 동맹이죠. 어, 정의자 동맹이 또다시 어, 위기에 에, 직면합니다. 이 사건을 계- 계기로 어, 프랑스와 파리에 에, 근거한 소수파인 바이틀링과 다수파인 아, 샤퍼를 비롯한 반 바이틀링파가 대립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바이틀링은 무장봉기를 수시로 주장했는데 예, 여기에 대해서 무장봉기가 조직을 위태롭게 한다. 그래서 이 무분별한 무장봉기를 반대하는 음, 반바이틀링 세력이 생기고 거기가 샤퍼와 나중에 마르크스가 아, 거기에 해당됩니다. 아, 바이틀링은 수감돼 있는 동안에 우울증으로 어, 고통을 받기도 했고 어, 그는 이제 천팔백사십사 년 오월 이십일 일 형기를 마치고 어, 프레이션으로 강제 추방됩니다. 그는 스위스 경찰에 의해서 어, 프레이션 경찰에 넘어, 넘겨졌고 음, 고향에 돌아가서 어, 어머니와 친지를 만났지만 고향의 경찰들이 계속 감시를 합니다. 고향의 경찰들은 이 거물이죠. 골치 아픈 바이틀링이 이 자기네 지역에서 떠나기를 원했기 때문에 영국으로 도망가도록 몰래 에, 도와줍니다. 그래서 바이틀링은 천팔백사십사 년 여름 런던으로 어, 망명했고 천팔백사십육 년 이월 일 일까지 런던에 머뭅니다. 아, 바이틀링은 기독교 공산주의 그리고 제이의 메시아가 지배하는 천년 왕국을 건설하고자 종교 개혁과 농민전쟁을 주도한 뮌처죠. 뮌처의 농민혁명, 풍력혁명론의 영향을 받습니다. 바이틀링이 주도한 의인동맹, 정의자동맹, 어, 바베프주의자들과 함께 기독교 공산주의자들이 만든 단체였습니다. 바로 이러한 의인동맹이 바로 공산주의 동맹으로 어, 발전하게 되고, 이 기, 기독교의 영향을 받아서 이들의 신조나 이론은 음, 비밀 종교 조직의 형식을 빌려왔고, 아, 수천 명의 추종자를 거느리게 됩니다. 바로 이 점, 어, 의인동맹이나 그 이후에 공산주의자 동맹이 이 기독교 비밀 조직의 형식, 종교 기독교의 잔재가 있었기 때문에 마르크스가 이 잔재를 제거하려고 하죠. 그래서 어, 의인동맹과 공산주의자 동맹에서 바이틀링의 잔재를 제거하면서 바이틀링과 어, 대립하게 됩니다. 바이틀링의 혁명 이론은 도탈 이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이론은 사회적 비적, 노동자들이 사회적 비적이 돼서 봉기를 해서 부르주아의 사유재산을 장악해서 공산주의를 실현한다는 겁니다. 그 공산주의를 실현하려면 재산 공동체인데 재산이 있어야 되죠. 근데 노동자들은 재산이 없기 때문에 바로 혁명을 통해서 부르주아의 재산을 빼앗아서 그러한 재산을 출연해서 재산을 아, 서로 어, 부르- 자- 부르주아로부터 뺏은 재산을 가지고 공산주의 공동체, 재산 공동체를 만든다는 겁니다. 여기서 사회적 비적은 혁명적인 공산주의자, 선진 분자와 일반 노동자의 결합을 의미합니다. 도덕, 도덕죄는 도적, 그죠? 어, 도둑놈 떼죠. 어, 떼도둑. 바이틀링은 무산 계급이 자본가의 사적 소유를 빼앗는 혁명 직후에 에, 부르주아에게 최후의 일격을 가하는 소수 혁명가들의 에, 과도기적 독재를 주장하였습니다. 이것이 이제 프레타르 혁명의 가장 음, 근접한 기원이죠. 프레타 혁명과 프레타 독재. 이러한 혁명가의 소수 독재는 바베프, 블랑키 예, 전부 다 주장을 했는데 바쿠닌 어, 여기에서 이제 그 이유를 부르주아 대상이죠. 어, 대상 부르주아 잔당을 일소한다는 명확한 목적을 제시한 겁니다. 바이틀링은 천팔백사십오 년 가난한 죄인들의 복음이라는 책을 냈는데 이 책에서 그 예수와 그 제자들의 기독교 공동체 뮌처의 농민 공동체를 모델로 한 재산 공동체, 이거를 바로 노동자들의 공산주의 사회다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됩니다. 이 책에 따르면 공산주의는 폭력혁명에 의한 재산 공동체의 건설입니다. 이러한 재산 공동체에서 음, 농민이나 직인이나 아, 이러한 일반인도 노동량을 줄이고 취미생활을 하거나 예술가와 철학자의 삶을 살 수가 있다. 마르크스가 그린 공산주의의 모습이죠. 음. 먹고 살기 위한 일은 좀만 하고 다양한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다. 당시 바이틀링은 여러 책을 출판했고 출판의 성공으로 마르크스보다 유럽 혁명 운동에서 더 유명한 인사였습니다. 마르크스는 천팔백사십사 년 기사에서 바이틀링의 작품을 독일 노동자의 격렬하고 뛰어난 문학 데뷔작이다 이렇게 칭찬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마르크스는 나중에 바이틀링의 기독교적 잔재와 엘리트 봉기주의를 비판합니다. 바이틀링은 런던에 망명하는 동안에 강연과 연구 그리고 영국의 차티스트들과 교류하면서 의인동맹, 정의자 동맹의 활동을 유지했습니다. 천팔백사십오 년 이월부터 사십육 년 일월까지 런던에서 열린 연속 토론회에서 어, 바이트, 바이틀링에 대항해서 샤퍼와 마르크스가 맞섰습니다. 결국은 이들의 대립과 논쟁으로 인해서 이들은 결국은 결별하게 되는데, 바이틀링은 여전히 재산 공동체의 폭력적 노선을 고집하고 어, 바베프적인 절대적 평등주의의 논조를 강조했습니다. 아, 바이틀링은 브뤼셀로 떠났고 아직까지는 마르크스와 바이틀링이 서로 편지를 주고받았고 또 마르크스가 바이틀링을 자신의 집에 초대를 하기도 했습니다. 마르크스와 엥겔스는 천팔백사십육 년 이월 브뤼셀 공산주의 통신위원회를 결성했는데 여기서 어, 바이틀링과 만나서 오월에 격렬하게 논쟁하였고 이 논쟁 끝에 결국은 완전히 서로 어, 결별하게 됩니다. 천팔백사십육 년 음, 정의자 동맹은 음, 바이틀링파와 반대파의 대립 그리고 잦은 봉기로 인한 후유증으로 대중적 영향력을 상실하고 거의 붕괴될 지경이었습니다. 파리 조직은 혼란과 침체로 어, 더 이상 의인동맹의 중앙본부의 역할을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많은 지도부들이 어, 체포가 되고 그래서 천팔백사십육 년 십일월 의인동맹의 중앙본부가 런던으로 망명 이전하게 됩니다. 샤퍼파는 런던의 새로운 중앙본부를 장악하고 바이틀링에 반대하는 세력을 결집하는 데 마르크스와 엥겔스와 손을 잡습니다.
샤퍼파는 십일월에 동맹원을 향한 효소, 호소를 내놓고 의인, 의인, 의인동맹의 개최를 제기를 합니다. 하지만 바이틀링 파가 끈질기게 저항을 하고 그 밖에 다른 파들의 중간파의 무관심으로 인해서 이러한 새로운 동맹 대회의 개최에는 특별한 성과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십이월에 베를린 지구의 의인동맹 회원들이 일제히 체포됐고 체포된 일부 간부가 공안당국에 자백함으로써 조직이 다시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결국은 이런 위기 속에서 어, 마르크스와 샤퍼는 음, 바이틀링이죠. 어, 바이틀링의 이러한 봉기주의가 문제가 있다고 봐서 이러한 바이틀링 세력을 의인동맹 내에서 어, 축출하게 됩니다. 결국은 다수결로 밀려나게 된다는 거죠. 의인동맹에서 밀려난 바이틀링은 천팔백사십칠 년 일월 이십오 일에 뉴욕에 에, 도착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다음에 천팔백사십팔 년 독일에서 혁명이 발발하자 바이틀링은 다시 독일로 돌아와 혁명에 에, 참여합니다. 천팔백사십구 년 연초에 바덴과 베스트팔렌의 봉기에 에, 참여합니다. 그는 혁명 기간 동안 여러 논문과 아, 기사를 발표하지만 음, 과거와 달리 주목받지는 못합니다. 천팔백사십구 년 혁명이 실패하자 함부르크, 런던, 브뤼셀을 떠돌아다니다가 결국 뉴욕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바이틀링은 미국의 영주, 영원히 이주를 했고 천팔백오십 년에 일월, 일월에 월간 잡지인 노동자 공화국을 발행합니다. 이 노동자 공화국은 주로 미국에 있는 독일인 이주자들이 독자였고 연말까지 발행 부수가 사천 부에 달했습니다. 그는 그 이후 언론인으로서 미국 전역을 다니며 어, 사회개혁과 미국의 공화주의에 대한 연설을 하러 다닙니다. 그는 이제 뉴욕의 경제인 연합에서 어, 독일인 이주자를 대표했고 미국에서 열린 독일 노동자 대회에서 어, 대원으로 어, 참석했고 미국에 있는 독일인 재단사의 권익운동, 즉 노동운동도 어, 하게 됩니다. 또한 그는 이제 공상적 사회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아이오와주의 꼬미니아, 그죠? 공동체, 공산주의적 공동체, 그죠? 이러한 실험적인 음, 주로 독일계, 독일계 미국인들의 이상적인 공동체 운동에 참여합니다. 협동조합 운동과 어, 꼬미나 공동체 운동에 적극 나섰지만 성공하지 못하고 어, 재정난을 겪게 됩니다. 천팔백오십오 년 칠월 이십일 일 노동자 공화국이 마지막 호가 아, 발행됐습니다.
그 후에 그는 미국에서 결혼하고 자녀를 얻었고 음, 사업가에서 어, 사회개혁론자로 그리고 저술가라고 활동했지만 어, 점차 경제난에 의해서 파산에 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년에는 평범한 삶을 살았는데 천팔백육십육 년부터 바이틀링 가족은 집에서 남성용 조끼를 제작해서 이거를 판매함으로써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말년에 노인성 질병으로 고생하면서도 어, 기술 천문 연구에 주력했고 어, 재봉틀, 그죠? 재봉틀 개량에 관한 특허, 원래 재단사였으니까 특허를 특허를 아홉 개나 받았답니다. 이중 재봉틀 장치와 단축구멍을 생성하는 상업용 재봉틀, 부속품 등을 발명했다고 합니다. 천팔백칠십일 년 일월 이십사 일 바이틀링은 뉴욕시에서 노동자 인터내셔널의 영국, 프랑스, 체코, 독일 이러한 지부들과 함께하는 우애의 축제이자 친목 모임을 주재해 거기서 연설했는데 다음날 아침 그는 자신이 살고 있는 뉴욕의 이 층 집에서 뇌졸중, 그죠? 어, 뇌졸중 증세를 겪게 되고 결국 열네 시간 후에 에, 사망하게 됩니다. 그의 장례식에는 아, 그가 활동했던 협동조합과 아, 재단사 노동조합이죠. 그리고 몇몇의 혁명 동지들이 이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